결과입니다. 이 투표가 류현진이 눈부신 호투를 펼쳤던 지난 일요일 메츠전 이후에 이루어졌는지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정반대 주장도 속출했습니다. 야후 스포츠는 류현진과 디그롬의 2파전 양상이라고 분석했고, 다저스의 옛 에이스이자 방송 해설자인 오렌 허샤이저는 자신의 선택은 류현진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또 다른 후보인 내셔널리그 다승 선두 워싱턴의 스트라스버그는 세인트루이스전에서 투구수 조절에 실패해 5이닝 2실점으로 시즌 18승 사냥에 실패했습니다. SBS 이성훈입니다.
프로농구는 올 시즌부터 외국인 선수 신장 및 NBA 경력 제한이 완전 폐지됐는데요. KT는 이에 맞춰 2m 13cm의 최장신 멀린스와 화려한 NBA 경력의 알 손튼을 영입해서 돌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힙한 머리, 힙한 머리.
김영렬 기자.
나무 까졌어요.
성큼 다가온 새 시즌을 알리는 프로필 촬영.
나무 까졌어요.
KT의 새 용병 멀린스와 손튼이 다양한 포즈를 잡아가며 열정적으로 촬영에 임합니다.
그치?
쉴 새 없이 표정을 바꾸고 소리까지 질러가며 코트 밖에서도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2m 13cm의 멀린스는 올 시즌 국내외 선수를 통틀어 최장신으로 NBA에서도 5시즌 동안 뛰며 특유의 높이를 과시했습니다.
여기야. 그치? 자기는 이렇게 내려오면 만질 수 있잖아. 난 올라가, 나 만질 수 있지, 나는? 그치? 올라가도? 머리?
손튼은 NBA 4시즌 평균 두 자릿수 득점 등 역대 외국인 선수 중 가장 화려한 경력을 자랑합니다.
그치, 주야. 그치.
36살로 전성기는 지났어도 경기장 안팎에서 힘을 보탤 전망입니다.
뜯지 마, 뜯지 마. 아파, 아파, 아파.
경력과 노하우를 우리 선수들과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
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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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
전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NBA 코트를 누볐던 모습을 재현하겠다는 이들의 가세로
있어. 안 돼요.
Trying to build chemistry with the teammates, but definitely you will see that game time.
아파, 아야, 아야, 아야.
No worries.
지난 시즌 외곽포를 앞세워 플레이오프에 올랐던 KT는 높이와 화려함까지 더해 더 큰 돌풍을 다짐했습니다.
그만 찍어주세요. 그만 찍어주세요.
Getting ready for the season to start up. I'm looking forward to the home opener.
SBS 김영렬입니다.
그치?
메이저리그의 한 팬이 선보인 묘기입니다. 이마 위에 모자를 세우고 춤까지 춘 건데 제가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보시면 정말 신기합니다.
자야 돼요. 그래. <laughs> 그만 찍어주세요. 뜯지 마. 보자. 얘 그만 찍어? <laughs> 모지가 숨네요. 살핀이 뛰어, 뛰어, 뛰어가라. 살핀 뛰어가라.
내일도 날이 참 좋습니다.
저리 가.
청명한 가을 날씨 만끽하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교차 계속해서 크게 벌어지니까요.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저리 가도 안 가. <laughs> 저리 가.
이렇게 밤사이에도 맑은 하늘이 이어지면서 북서냉각이 활발하게 이루어져 내일 아침 내륙과 강원 산간 지역으로는 안개가 짙어지겠는데요.
저리 가.
심한 곳은 가시거리가 1km 이하로 좁혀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저리 가, 가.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18도, 한낮 기온은 6도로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2, 3도 정도 낮겠습니다.
그만 찍으세요. 그만 찍으세요.
하지만 남부지방 곳곳은 내일도 30도 가까이 오르면서 늦더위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 후반까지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laughs>
주말에는 영동과 충청 이남 지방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바람도 꽤 강하게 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꿈을 낮은 곳에 두지 마라.
네. 좋았죠. 좋았죠.
그곳은 당신이 이미 지나친 곳이니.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은 당신의 꿈을 우리의 이름에 새겼다.
자야지, 자야지.
더 완벽한 프리미엄 라이프의 시작.
오구구구구.
호반 서밋.
자.
새롭게 단장한 나주 가구단지에서.
그만 찍어주세요.